아, 기적이다, 기적이야. 너 정말 기적같은 아이다. 다행이다. 그 이후로 엄마 젖을 꾸준히 먹고 잘 크고 있어요. 다행인 거는 이렇게 눈도 떴습니다. 제가 살려준 거를 이 아이가 아는지 모르겠지만 제 손을 굉장히 좋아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 손을 막 이렇게 핥고 있는데 정말 너무 사랑스럽습니다. 여러분, 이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? 일단 예명은 기적이라고 했는데, 기적이? 기적이? 아, 애기야. 정말 이 아이를 보면은 마음 한켠이 뭉클해집니다. 제 인생에서도 잊지 못할 그럴 순간이었고, 이 아이가 생사를 오고 가는 시간부터 다시 살아나는 과정, 그리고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나는 모습, 이 얼굴이 약간 수달 닮았어요. 수달. 정말 귀엽게 생겼죠. 아이고, 진짜 천사가 따로 없네. 엄마가 우유를 잘 주고 있지만 형제들이 굉장히 많아서 자꾸 경쟁에서 많이 밀리고, 이 아이가 가장 작은 아이거든요. 그래서 젖을 잘 못 먹어서 좀 상대적으로 좀 작아요. 그래서 제가 특별히 따로 좀 챙겨주고 있습니다.